방송 시청 후 좋아요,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유튜브 제목 하단에 보시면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하시면 카톡, 문자 동시에 무료 체험청 가능합니다. 또한 카톡이나 문자 둘 중에 선택도 가능합니다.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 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주세요. 좋아요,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방송 시청 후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 주세요. 오늘의 특징 종목 씨젠입니다. 씨젠은 30만원 이상, 한 35만원, 30% 이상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코로나19 관련주죠. 진단키트입니다. 아마 이 회사 생긴 이후로 아마 최대 실적입니다. 최대 실적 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30만원, 35만원은 무난하게 가까웠습니다. 이 종목 월요일날 한 아침 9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수하시면 충분하게 10%, 15% 정도 수익 볼 수 있습니다. 아직까지 코로나가 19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충분하게 35만원 무난하게 돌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마 이 기업 창립 이후에 최대 실적입니다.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 많이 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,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씨젠은 무난하게 35만원을 돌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월요일 아침 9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수하시면 충분하게 10%, 15% 정도 수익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방송 시청해서 감사합니다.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 주세요. 방송 시청해서 감사합니다.